이 공간을 처음 만들게 된 거는 친구랑 이제 원래 공익 캠페인 하려고 만들었어요. 저도 그렇고 친구도 그렇고 이제 한 15년 이상 서로 이제 각자만의 어떤 공익 캠페인 같은 걸 했는데 모임에서 친구가 이렇게 공익 캠페인을 이렇게 붙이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거 나도 하고 싶은 건데 그래서 친구랑 이제 같이 해보자 해서 이제 공간을 만들었어요. 저희는 그런 마음이 있어요. 저희가 공익 캠페인이나 이런 나눔을 하려고 할 때 저희도 이제 공간이 필요했던 것처럼 이 공간에서 그런 나눔을 하려는 분들이 많은 그 쓰임이 있었으면 좋겠고, 그분들에 의해서. 그리고 저희도 하려고 하다 보면 꼭 사람이 필요해요. 네, 나눔은 절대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가지고 그런 사람들을 연결해주는 공간이 또 되고 싶어요. 네, 그래서 여기 안녕하세요. 지구의 행복지수를 높이는 남자 무궁무진 박무진입니다. 네, 저는 무대에서 22년째 이렇게 노래로서 또 MC로서 강사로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있고요. 지금은 카페를 만들어서 다양한 분들이랑 사람과 문화와 나눔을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59초 영화제를 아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